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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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걸. 마셨어. 나 혼자 마셨어. 나는 잤어. 너는 갔어.
유현상 선배님의 유, 김흥국 선배님의 흥을 따서 유흥가라는 프로젝트 그룹을 만들었습니다. 그 누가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을까요? 제이와이피, 와이지, 엘에스엠만이 할 수 있죠. 야, 형님 진짜 대단하십니다, 형님.
아, 괜찮아?
일단은 살리고요.
어.
약간 힙합에서 이렇게 좀, 예, 좀.
아, 그 추임새? 아, 너무 취한다. 너랑 잤어. 아니, 자든지 말든지. 아닌걸. 뭐가 아니야. 아니면 뒤집어. 너무 들이댄다. 계산은 누가 오니? 일생을 내가 들이대니. 유흥가 들이대. 예. 뭐 그냥 들이대는 거지 뭐. 나나 나 너랑 잤어. 너 너 너 너 아닌걸. 아, 이게 아니야 아니야. 어쨌거나 엘씨엠, 어? 야, 유흥가 민나 민나.